그날은 정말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것 같았습니다. 칠월 장마가 한창이던 밤 십일 시. 헬멧 쉴드를 아무리 닦아내도 일 초 만에 다시 빗물로 뒤덮여서 신호등 불빛이 빨간 물감처럼 번져 보일 정도였습니다. 팬티까지 축축하게 젖어서 찝찝하고 손가락은 불어서 쭈글쭈글해진 상태. 배달 기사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런 날은 오토바이 타는 게 아니라 물속에서 수영하는 기분이죠. 보통 밤 십이 시가 가까워지면 콜이 끊기는데 그날은 다른 기사들이 다 일찍 퇴근했는지 제 폰만 미친 듯이 울려대고 있었습니다. 하, 오늘은 그만하고 들어갈까? 너무 춥다. 온몸이 으슬으슬 떨려서 시동을 끄려던 찰나였습니다. 띠링, 띠링. 특수 배차 배달비 이만 오천 원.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건당 이만 오천 원. 평소 배달비의 다섯 배, 치킨 한 마리 값보다 비싼 금액이었습니다. 순간 추위가 싹 가시더군요. 위치를 찍어봤습니다. 시내에서 오토바이로 십오 분 거리, 산 중턱에 있는 무슨 빌라 단지였습니다. 내비게이션 지도상에는 길도 제대로 안 나오는 허벌판이었습니다. 요청사항 문 앞에 두고 가세요. 벨 누르지 마세요. 엘리베이터 없음. 산동네. 엘베 없는 빌라? 평소 같으면 똥콜이라고 욕하고 거절했을 겁니다. 비 오는 날 계단 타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니까요. 하지만 통장 잔고가 바닥난 저에게 이만 오천 원은 너무나 큰 유혹이었습니다. 그래, 이거 딱 하나만 하고 퇴근하자. 담배값이나 벌자. 저는 귀신에 홀린 듯 수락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 선택이 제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선택이 될 줄은 꿈에도 모른 채 말이죠. 음식을 픽업해서 산동네 입구로 향했습니다. 화려한 네온사인이 번쩍이던 시내를 벗어나자 가로등이 드문드문해지더니 이내 칠흑 같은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비는 점점 거세져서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설상가상으로 핸드폰 거치대에 꽂아둔 내비게이션이 이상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경로를 이탈 하여 습 다. 잠시 후 우회전 경로를 재탐색 합니다. 아, 이 똥폰이 비 맞더니 맛이 갔나. 직진밖에 없는데 무슨 우회전이야? 화면 속 화살표는 나침반이 고장난 것처럼 뱅글뱅글 돌고 인터넷 신호는 한 칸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주변은 온통 산이고 숲이라 사람 그림자도 안 보였습니다. 오직 제 오토바이 헤드라이트 불빛만이 빗줄기를 가르고 있었죠. 그때였습니다.
헤드라이트 불빛 끝에 길가에 쓰러져가는 낡은 표지판 하나가 보였습니다. 녹이 잔뜩 슬어서 글씨도 잘 안 보였지만 누군가 붉은색 라카 스프레이로 대충 휘갈겨 쓴 글씨가 보였습니다. 엑스엑스 빌라 가는 길. 글씨가 어찌나 기괴하던지 마치 피로 쓴 것처럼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보통 관공서에서 세운 표지판이 아니라 누군가 억지로 길을 안내하려고 만든 것 같았죠. 꺼림칙했지만 다른 길이 없으니 그 좁은 골목길로 핸들을 꺾었습니다. 길바닥은 포장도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오토바이가 덜컹거렸고 양옆으로 뻗은 나뭇가지들이 제 헬멧을 툭툭 건드렸습니다. 마치 어서 오라고 손짓하는 것처럼요. 그렇게 오 분쯤 더 들어갔을까? 막다른 골목 끝에 도착했습니다. 숨이 턱 막히더군요. 그곳엔 정말 빌라가 한 채 있었습니다. 하지만 빌라라고 부르기엔 너무나 흉물스러웠습니다. 지은 지 삼십 년은 족히 넘어 보이는 붉은 벽돌 건물. 외벽엔 담쟁이 넝쿨이 시커멓게 뒤덮여 있었고 주변엔 가로등은커녕 다른 집도 한 채 없었습니다. 산속에 이 건물 하나만 덩그러니 박혀 있었죠. 오토바이 시동을 끄자 세상에는 빗소리와 제 거친 숨소리만 남았습니다. 고개를 들어 건물을 올려다봤습니다. 사 층짜리 건물이었는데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불이 다 꺼져 있었습니다. 아니, 그냥 꺼진 게 아니라 창문이 깨져 있거나 검은 비닐 같은 거로 덕지덕지 막혀 있었습니다. 폐가나 다름없었죠. 그런데 딱 한 곳, 꼭대기층인 사 층의 작은 창문 하나에서만 아주 희미하고 누런 백열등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사백사 호. 주문 내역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여기였습니다. 사람이 살긴 사는 건가? 꿀꺽 하고 마른 침이 넘어갔습니다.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본능이 자꾸만 가지 말라고 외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미 음식은 식어가고 있었고 이만 오천 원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 헬멧을 고쳐 쓴 뒤 건물 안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끼잉 마이너스 녹슨 현관문을 밀고 들어가자 확 끼쳐오는 냄새가 있었습니다. 오래된 지하창고 냄새, 곰팡이 냄새, 그리고 무언가 썩는 듯한 비릿한 냄새. 플래시를 비춰보니 일 층 우편함은 다 부서져 있었고 바닥에는 주인을 찾지 못한 독촉장과 고지서들이 쓰레기처럼 굴러다니고 있었습니다.
여기 사람 사는 거 맞아? 무서워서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확인할 생각도 못했습니다. 빨리 올라갔다 내려오자는 생각뿐이었죠. 저벅, 저벅. 젖은 운동화가 시멘트 바닥에 닿을 때마다 소름 끼치는 소리가 텅 빈 건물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층을 지날 때였습니다. 치지직, 으앙, 치직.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굳게 닫힌 이백일 호 철문 너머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기 울음소리 같기도 하고 고양이 소리 같기도 한 라디오 주파수가 안 맞을 때 나는 기계음 섞인 소리. 이런 폐허 같은 곳에서 아기를 키운다고? 순간 발이 바닥에 붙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 소리는 제가 삼 층으로 발을 떼는 순간 뚝 하고 끊겼습니다. 마치 제가 듣고 있다는 걸 안다는 듯이요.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았지만 쉬지 않고 삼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삼 층 계단참에 발을 디디려는 순간이었습니다. 파반 마이너스 머리 위 센서 등이 미친 듯이 깜빡거리며 켜졌습니다. 그런데 타이밍이 이상했습니다. 보통 센서 등은 사람이 지나가면 켜지잖아요? 그런데 이건 제가 계단을 다 올라오기도 전에 마치 제 앞에 허공에 누군가가 서 있다가 센서를 건드린 것처럼 먼저 켜진 겁니다. 깜빡거리는 붉은 조명 아래 드러난 삼 층 복도의 벽면을 보고 저는 비명을 지를 뻔했습니다. 벽지가 뜯어진 시멘트 벽 위에 아이들이 쓰는 크레파스 같은 것으로 낙서가 가득했습니다. 의미를 알 수 없는 그림들과 붉은색으로 덧칠된 글씨들. 자세히 보니 그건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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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 죽어 오지마 누군가 손톱으로 긁은 것처럼 벽에 깊게 새겨진 글씨들. 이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처절한 경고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삼 층까지 와버렸고 사 층은 바로 코앞이었습니다. 마지막 사 층에 도착했습니다. 삼 층까지의 공포가 무색할 만큼 사 층 복도는 쥐 죽은 듯 고요했습니다. 복도 끝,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사백사 호라고 적힌 놋쇠 호수판만이 핸드폰 불빛에 반사되어 번들거렸습니다. 계단에서 문 앞까지는 기껏해야 열 걸음. 하지만 그 짧은 복도가 끝이 안 보일 만큼 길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숨소리조차 내지 않으려 입을 틀어막고 살금살금 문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안에서는 티비 소리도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요청사항 벨 누르지 마세요. 문 앞에 두고 바로 가세요. 그래, 시키는 대로만 하자. 두고 가라면 두고 가면 되지. 손을 덜덜 떨며 배달 음식을 바닥에 내려놓았습니다. 배달 완료 사진을 찍으려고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 카메라를 켰습니다. 핸드폰 화면 속에 사백사 호의 낡은 철문이 비쳤습니다. 그런데 핸드폰 화면 속 문 아래 틈새를 자세히 보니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문 안쪽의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문 밖으로 누군가 문에 바짝 붙어서 문구멍으로 저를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은 타원형의 그림자였습니다. 마치 제가 사진 찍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셔터 소리가 끝나자마자 도어락 해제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심장이 바닥으로 쿵 떨어졌습니다. 분명 벨 누르지 말고 가라고 했는데 왜 문을 여는 거지? 저는 본능적인 공포에 휩싸여 뒤도 돌아보지 않고 계단 쪽으로 몸을 돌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끼익! 녹슨 경첩이 긁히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며 등 뒤에서 서늘한 냉기가 확 끼쳐왔습니다. 그리고 쇳소리가 섞인 그을린 듯한 목소리가 제 뒷덜미를 잡아챘습니다. 학생, 왜? 벨 안 눌렀어? 벨을 누르지 말라고 한 건 그 사람이었으면서. 저는 대답할 생각도 못하고 비명을 지르며 계단을 굴러 내려갔습니다. 내 발로 기듯이 넘어지고 구르며 삼 층, 이 층을 미친 듯이 내려왔습니다. 위층 난간에서 누군가 저를 내려다보는 시선이 느껴졌지만 쳐다보면 죽는다는 생각에 앞만 보고 달렸습니다. 어떻게 오토바이에 탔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시동을 걸고 산길을 미친 듯이 내려와 편의점 불빛이 보일 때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날이 밝자마자 저는 배달대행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공포가 가시지 않아 그 집에 대해 따져 물으려던 참이었죠. 실장님, 어제 그 산동네 빌라 말이에요. 거기 사람 진짜 이상하던데요? 일부러 벨 누르지 말라더니 문 열고 쫓아나오고. 제 말을 듣던 실장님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지도를 켰습니다. 산동네 빌라? 야, 네가 어제 간 데가 어디야? 제가 배달 앱 기록을 보여주자 실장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담배를 물고 있던 입이 벌어지며 그가 말했습니다. 야, 너 귀신 씌었냐? 여기. 작년에 불나서 일가족 다 죽은 데잖아. 거기 지금 폴리스 라인 쳐져서 아무도 못 들어가는 폐건물인데 넌 거길 왜 갔어? 그제야 기억났습니다. 어제 제가 밟았던 그 검은 계단은 곰팡이가 아니라 화재로 인한 그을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들리던 지직거리는 소리. 그건 불에 타면서 고통스러워하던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아니었을까요? 가장 소름 돋는 건 제 통장입니다. 그날 받은 배달료 이만 오천 원. 입금자명이 없습니다. 과연 그 돈은 누가 보낸 것일까요? 저는 그날 이후로 비가 오는 날엔 절대 배달을 하지 않습니다. 특히 엘리베이터가 없는 산동네 빌라는 말이죠.